사이즈 12cm입니다. 자, 요 아이 층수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. 또 얼마나 얼마나 좌로 우로 봐도 이 수형 너무 예쁘지요. 네, 요 아이 칸타타 맞습니다. 얼마나 멋스러운지 제가 뒤에서 멀리 뒤에서 보면서도 아이고 얘 오늘 이쁘네. 오늘 꼭 내 보내줘야 되겠다. 요 아이 번호 2번입니다. 사이즈 12cm 칸타타 가격 15,000원이에요. 번호 1번입니다. 네, 요 아이 보셔요. 얼마나 얼마나 예쁜지. 요 아이 홍상입니다. 홍상인데 다른 홍상과는 좀 얘 남다르다 싶을 정도로 아주 아주 예쁜 요 아이. 네, 사이즈가 현재 요 아이 같은 경우 13cm입니다. 13cm에 요렇게 봐도 예쁘고, 자, 입장 자체도 아주 다른 홍상과는 분명 차별화가 있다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큐티가 잘잘 흐르고 있습니다. 네, 요 아이 번호 1번이고요. 가격 10,000원입니다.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또 입장도 단단히 이렇게 이쁜데 가격은 엄청 엄청 착하네. 그쵸? 네, 동그라미다육입니다. 얼른 찜하셔요. 아셨죠? 번호 3번입니다. 요 아이요. 네, 아메스트로 복륜금 사이즈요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13cm입니다. 13cm에 이렇게 멋스럽게 복륜으로 아주 예쁘게 형성되어 있는 요 아이 가격 20,000원입니다. 아주 아주 착한 가격이지요. 요의 엄마도 굉장히 멋스러웠다는 거. 복륜으로 아주 입장 라인 양쪽으로 하얗게 정말. 근데 요 속 입장 같은 경우도 그치요? 네, 요 아이 아메스트로 복륜금 가격 20,000원입니다. 사이즈 13cm예요. 요 아이 하나, 네, 눈여겨보셔요. 메가로즈 맞습니다. 얼마나 얼마나 한엽성으로 멋스러운지 요런 아이들 정말 하나씩 키워볼 만하다는 거. 현재 사이즈가 13cm, 14cm. 네, 정말 정말 입장 자체가 아주 멋스러움을 풍겨주는 요 메가로즈. 가격이요? 가격 20,000원입니다. 번호 요 아이 4번이네요. 꼭 선택하셔요. 번호 5번입니다. 네, 요 아이 하나 눈독 들이셔요. 입장 자체도 오동통하면서 자, 항공샷 확인하시고요. 네, 프랭크 금 맞습니다. 현재 사이즈가 타이트하게 10cm예요. 타이트하게 보셔요. 일단 층수 붙어서도 그래 얘 사이즈 좀 있겠다. 근데 수형도 너무너무 예쁘네. 네, 동그라미다육 예 있습니다. 요 프랭크 금이요. 번호 5번입니다. 이 아이 가격 11만원이에요. 얼마 전에 네 데려가셨죠? 감 잡으셨죠? 네, 이 아이도 하나 더 품으셔요. 이렇게 멋진 아이 프랭크 금. 입장이 얼마나 얼마나 오동통하니 이쁜지 하나 선택하셔요. 번호 5번입니다. 프랭크 금 가격 11만원이에요. 사이즈 10cm입니다. 타이트하게요.
여섯 번째 아이입니다. 네, 이 아이 웰즈고요. 현재 사이즈가 14cm예요. 14cm에 이 아이 같은 경우 마사피 좀 많이 두셔요. 그래갖고 한번 붙여보셔요. 그러면 또 이 아이가 또 다른 느낌으로 성장해 준다는 거. 이 아이 웰즈 가격 10,000원입니다. 번호 6번이에요. 사이즈가 정말 14cm 결코 적지 않은 사이즈인데 이 상태에서 한번 붙여보시는 것도 괜찮을 성 싶습니다. 네, 이 아이 번호 6번 웰즈 가격 10,000원이에요. 해가 짧아서 그런 건지 저만 그러는 건지 아무튼 눈 떴다 하면 하루가 금방입니다. 네, 이 아이 꽁꽁 숨어져 있었는데 제가 찾아왔어요. 근데 이름표는 사라져 버렸네요. 근데 너무너무 예뻐요. 그쵸? 얘도 상당히 크게 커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면서도 너무 예쁜 요 아이. 네, 이름표가 없으니까 일단 SP고요. 사이즈요. 현재 요 아이 사이즈가 12cm입니다. 12cm에 자, 요렇게 좀 멀리서 잡아볼까요? 네, 요래 이쁜 숨겨져 있던 요 아이. 네, SP고요. 요 아이 가격 10,000원입니다. 보셔요. 얼마나 얼마나 이 물듬도 은근하게 예쁜지, 또 잎장 자체도 짤막한 듯 하면서도 굉장히 뚱뚱하다는 사실. 네, 뚱뚱한 건 다 좋은 것 같아요. 번호 7번입니다. 이 아이 SP 가격 10,000원이에요. 번호 8번입니다. 네, 이 아이 잎장 라인의 이 선명함 죽여주네요. 또 잎장의 이 금기, 네, 블랙 간측은 맞습니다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적게 보여도 9cm예요. 9cm에 요렇게 멋스러운 요 블랙 간측금 가격 15,000원입니다. 번호 8번이에요. 아유, 물듬도 참 곱고 곱고 예쁘다. 그치요? 네, 이 아이 몰개인 맞습니다. 얼마나 예뻐요, 이 물듬 자체가. 그죠? 현재 사이즈가 12cm입니다. 12cm에 자, 요렇게 봐도 물듬도 예쁘고, 자, 좀 더 예뻐 보이자. 요렇게. 네, 요래 이쁜 요 몰개인 사이즈 12cm 가격 10,000원입니다. 번호 9번이에요. 마지막 게스트입니다. 넘버 10. 네, 요 아이요. 라테일 금 맞습니다. 보셔요. 잎장마다마다에 아주 확실하게 들어 있습니다. 그쵸?
네, 그러면서도 이 수형 자체 너무너무 얘는 정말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, 물드냐고요? 아니요, 이 아이 지금 아직까지도 이렇게 초록초록한 거 보면은 물은 안 들 것 같아요. 네, 이 아이 보셔요. 항공샷으로도 확인해 보시고요. 모아질 듯 말 듯 하면서도 또 중간중간에 이 금기들 확실하고요. 네, 자, 멀리서도 한번 보셔요. 현재 이 아이 사이즈가 14, 15cm입니다. 15cm에 벌써 2층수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요 정도로 멋스러운 요 라테일 금 가격 25,000원입니다. 요런 아이들은 정말 분만 교체해서 이대로 쭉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고요. 또 도전해보고 싶네, 따뜻한 봄 되면 그렇다면 커팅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성 싶습니다. 자, 이 라인에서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성 싶어요. 네, 요 라테일 금 가격 25,000원입니다. 번호 10번이에요. 남은 시간도 즐겁게 보내시고요. 그리고 올 한 해에 가장 행복했던 일들이 나에게 무엇이 있었을까 하면서 한 번쯤 생각에 젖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성 싶은 저녁일 것 같고요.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요. 요즘 감기 정말 많이 힘듭니다. 아시겠죠? 저는 또 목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스마일 동그라미 다육이었어요.